이 운동제 훈련은 재활 과정 중에서 비정상적인 움직임이 있거나 관절 안정성이 떨어지는 분들한테 좋은 훈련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먼저 밴드를 이렇게 양손에 감아줍니다. 그리고 이 밴드가 약간의 장력이 느껴지는 것이 좋습니다. 이 벽에 양팔을 이렇게 평행하게 대주시고요. 양팔이 올라갈 수 있는 간격을 어, 확보해 주셔야 합니다. 벽을 타고 최대한 올라가 주시면 되고, 최대한 올라갔다면 다시 원상태로 내려와 주시면 되는 훈련입니다. 어, 양팔에 이렇게 장력을 조금 느껴지게 벌려주시고요. 밴드 장력이 느껴질 수 있도록 어깨 외회전을 계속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. 가능한 한 위쪽으로 쭉 올라가 보실게요. 양팔의 간격이 계속해서 유지가 될 수 있도록 신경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하루 세 번, 어, 열 개씩 해주시면 되는데요. 어, 이 횟수와 세트 수가 쉽다면 좀 더 늘려나가시고 좀 어렵다면 줄여나가는 방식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